네, 더스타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BTOB! 안녕하세요, 비투비입니다.
와우!
네, 오늘 저희가 더스타의 버라이어티를 맞아서 게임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이름하여 추억의 게임! 네, 추억의 게임. 오늘의 추억의 게임은 엑스맨에서 선보였었죠. 당연하지! 맏형 서은광 군으로 이루어진 서팀과 또 막내 육성재 군으로 이루어진 6팀으로 나누어서 오늘 게임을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양팀 신경전이 대단한데요. 자, 그러면 1라운드 서팀 선수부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소개해 주시죠.
네. 1라운드. 지금 이 순간을 위해 빨간 친구들을 버리고 왔다. 이창섭!
도와줘, 나의 친구들.
제가 이 당연하지 게임을 위해서 외국에서 직접 모셔온 분이 있습니다. 제가 이분 정말 팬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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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니엘! 프니엘!
기선제압 한마디씩.
넌 졌어.
아, 졌어. 이에 대한 프니엘 한마디.
네, 그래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경기 시작하도록 해볼게요. 이거는 형보단 동생이 먼저 하는 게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동생 먼저 경기 시작!
형, 지금 게임만큼은 형 동생 그런 거 없이 막.
형은 오늘 아침에 샵 갔을 때 샤워도 안 하고 갔다.
당연하지. 너 어제 양말 어제 신은 거 또 신었지?
아, 당연하지.
왜 이렇게 더러운 쪽으로만 가는 거지, 게임이?
아, 형 어제 화장 안 지우고 바로 자서 빨간 친구들 좀 더 생겼지?
안 돼, 안 돼, 안 돼. 에이. 이겼다! 지금 멘붕이었어, 멘붕. 당황해가지고.
맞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게임은 막내 6팀에서 승리가 나왔고요. 자, 이대로 질 수 없죠. 두 번째 게임 바로 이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선수 소개해주세요.
비투비의 힘의 종결자! 누구도 막을 수 없다! 임현식!
자, 6팀!
이번에 일어나야 될 사람이 있습니다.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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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와우!
안 웃겨, 이상해.
자, 이거 알아서 또 한마디씩 한번 해볼까요?
바꿔주세요. 일단 형이기 때문에, 네, 그냥 함부로 이렇게 막 대할 수 없기 때문에, 네, 한 번에 이겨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잘해보자.
네. 강력한 한마디였습니다. 이제 양팀 악수 선수하셨고. <laughs> 자, 이번에는 임현식 군부터.
저 팀 신경전 하는 것 같은데 지금.
아, 이 정도까지는 용납해드릴 수 있습니다.
너 몸 진짜 안 좋은 거 알지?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이거 좋아.
당연하지. 창섭이 형 창피하지?
당연하지.
너 내가 한 번에 넘어뜨릴 수 있는 거 알지?
당연하지. 당연한 거니까 당연.
인정할 건 인정해야 되니까요. 3, 2, 1. 네. 아, 이거 너무 싱겁게 경기가 끝나니까. 네, 그렇습니다. 들어가세요. 재미없었으니까 빨리 들어가고. 이제 제일 기대가 되는 빅 매치입니다. 리더 서은광 군과 막내 육성재 군이 이제 대결을 펼쳐볼 텐데요. 좀 스페셜하게 양 선수 눈싸움 한번 갈게요. 가까이 오시고 서로를 쳐다보는 겁니다. 그 자세에서. 하나, 둘, 셋!
와우! 너 되게 팔 길어서 긴팔 원숭이 같아.
아, 당연하지. 형 지금 콧돌 삐져나온 거 알죠?
아, 진짜로? 당연하지.
아, 진짜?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당연하지. 너 서인국 선배님이랑 닮았다 그러잖아.
네.
넌 너가 더 잘났다고 생각하지?
당연하지.
이거 승질해줬는데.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송구수였던 것 같다, 저게.
형 지금 깔창 많이 깐 거 아니? 많이 깠지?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
아, 괜찮아요, 계속해요, 계속해요.
당연하지. 너
음식을 도와주면 어떡해요?
공감.
너 샤워할 때 맨날 혼자 샤워하는데 너 몸에 무슨 결함 있어?
아, 뭐야? 이거 다시 해주세요.
형 깔았는데 그 정도지?
아, 괜찮아요. 우리 이겼다! 나도 있잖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막내 팀의 육성재 군이 서은광 군을 이기면서 오늘의 추억의 게임 당연하지 승자는 막내 팀 6팀!
좋아해요.
자,
너 발가락 6개지?
왜 지금 와서 공격해봤자.
같이 호응 좀 해주세요.
아, 그리고 서인국이 형도 잘생기신 거 알죠?
자,
당연하지.
승리 소감 한번 말해볼게요.
일단은 게임은 게임일 뿐이었고 다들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저희 이미지 굉장히 좋고 평소 행실이 굉장히 바른 사람들이니까요. 절대 오해 없으시길 바라고.
맏형 팀.
네.
졌다고 이게 너무 씁쓸해하지 않아도 돼요. 왜냐면 우리 BTOB는 하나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제 이 자리를 빌어서 더 하나가 되는 그런 자리가 됐으면 좋겠고, 자, 이제 서로를 이제 살짝 물어뜯었다면 이제 다시 치유해보는 힐링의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아, 참 변태 같은 친구야. <laughs> 양쪽에서 양쪽에서 왜 이렇게 귀에다 바람을 불어대는지. 네, 그럼 각자 지금부터 롤링페이퍼를 써보도록 할 텐데요. 옛날에 다들 한 번씩 해보신 적 있죠? 네! 네.
네, 잠깐만, 러닝페이퍼가 뭐예요?
아, 롤링페이퍼 몰라요?
설명해주세요, 형.
자, 롤링페이퍼랑 예전부터 아시죠? 아! 네, 그래서 오늘 롤링페이퍼 이제 다 같이 작성해 보도록 할 텐데요. 밀리는 사람들 꼭 있어요.
근데 다른 말 함부로 하지 마. It's so blue, it's so blue. 처음 만난 날 그날 기억하니 비 오는.
자, 이제 롤링페이퍼를 이제 각자 다 돌려봤는데, 아, 훈훈해지네. 자, 이제 각자 어떤 멘트들이 인상이 깊었는지 한 분씩 카메라 앞에 나가서 속삭여 보도록 할게요. 우리 팀의 리더 서은광 씨부터 카메라 앞에 나와서 말씀해 주세요.
6명 다 감동의 글들을 써줬는데 사실 이거 글씨만 봐도 누가 썼는지 알겠네. <laughs> 은광이 형, 남자는 군대 가서도 큰다네요. 화이팅! 사랑해요 형. 형은 최고의 보컬리스트가 될 수 있을 거예요. 라고 했습니다. 뭐 막내인가?
네, 막내가.
네. 사실 군대는 제가 20대 후반에 갈 예정인데 20대 후반에도 키가 클지 의문이네요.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다 성재야. 그래, 이따 보자.
다음은 이제 막내가 이제
누군지를 밝히지 않겠습니다. 막내인데도 불구하고 참 어른스럽고 듬직한 부분이 많아서 너가 참 믿음직스럽다. 항상 고맙다 라고 써주셨는데요. 밑에 PS에 형 깔창 많이 안 낀다. 방송에서 거짓말하면 못 써 라고 써주신 분이 있는데 누군지는 말 안 하겠습니다. 고마워요 형. 사랑해요.
왜 이렇게 은광이가 이렇게 실없이 웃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네. <laughs> 네, 그리고 다음 이제 BTOB의 중심 현식군이 나와서 말씀해 주세요.
저도 진짜 다 너무 마음에 드는데 큰 눈은 아니지만 누구보다 넓은 시야를 가진 너 최고, 이거랑요. 그리고 하나는 괄호치고 노코멘트 고맙다, 이렇게 그냥 고맙다라는 말만 해줬는데 이 고맙다라는 말 하나에도 그냥 정말 많은 뜻이 담겨 있는 것 같아서 네, 어떤 의미인지 알 것 같습니다.
<laughs> 야, 너 뭐야? 네, 그럼 다음 창섭이 나갈게요.
저를 마음 편하게 창섭아라고 부를 수 있는 사람은 두 명뿐인데 세 개가 있네. 세 개가 있어요. 저를 창섭아라고 부르는 사람이 세 개가 있어요. 근데 하나는 이미 확인이 됐고 하나도 확인이 됐는데 이 하나가 창섭아, 너가 우리 팀에 있다는 게 참 좋구나. 열심히 해라. 고맙습니다, 육성재.
네, 자, 다음은 제가 나가는 걸로. 앉아있어요, 이러네. 되게 알록달록 이렇게 색깔이 이쁘네요. 나의 하나뿐인 친구 민혁이 팀을 이끌어 나갈 때 항상 옆에서 큰 도움이 돼줘서 정말 고맙다. 앞으로도 맏형으로서 팀을 잘 이끌어 나가보자. 라고 SC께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90! 탄! 크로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프니엘. 프니엘.
팬이에요. 네, 저는 한 개 빼고 네, 다 되게 좋았습니다.
그럼
네, 해리포터 크크 네, 누굽니까? <laughs> 아니, 해리포터 이것도 네, 너무 좋아요. 이거 다 네, 뭐 영어로도 쉽게 읽으라고.
오.
네. Hey baby, I love you. 네, I love you too. I love you. 네, I love you too. 네, 다 너무 좋습니다.
자, 이제 일훈이가 일어난 김에 그 사인펜부터 먼저 정리해서 가져올래?
아, 네. 동생이지만 배울 게 많아서 좋다. 앞으로 형이랑 같이 음악 공부 열심히 하자. 고마워. 오. 네, 가르쳐줄 게 많아서 좋습니다. 네, 저도 좋습니다. 네, 그리고 프니엘 형이 영어 단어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라고 써주셨네요.
아유, 정일훈의 사연 속인가요?
네, 다음 곡 듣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BTOB의 와우 들어보세요.
이건 뭐죠? 자, 네, 일어나시고. 자, 여러분, BTOB의 이렇게 정말 순내 진동하는 모습 보셨죠? 정말 저희 이런 팀입니다. 더스타 시청자 여러분, 저희 BTOB 늘 와우 소리 나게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정말 이건 마지막입니다. 지금까지 BTOB BTOB였습니다. 와우! 아, 오늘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진짜 더스타 인터뷰만 항상 기다리는 것 같아요. 진짜.
I love you!
오해하셔야지. 지금까지 MC 이민혁이었습니다.